오늘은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로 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주바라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다윗이 주를 우러러 본다라고 하는데 이것을 한문으로 번, 어, 번역하면요, 앙모입니다. 우러를 앙에 그리워할 모입니다. 다윗은 지금 한가하게 바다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며 하나님을 우러르는 것이 아닙니다. 산골짜기에 있는 한적한 전통 찻집에서 쌍화차를 기울이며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원수를 눈앞에 두고 하나님을 우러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둔한 사람이 아닙니다. 전쟁의 기분도 모르는 초짜가 아닙니다. 전쟁의 비참함과 치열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를 앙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지켜 보호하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본 교독문 십오 번 시편 이십칠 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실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원수들이, 이 세상의 권력자들과 군대들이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강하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기 때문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새 찬송가 삼백오십 장, 삼백오십사 장의 찬송처럼 하나님을 앙모하는 자, 앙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힘을 부어주신다라고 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어떠한 자라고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핸드폰 배터리에 전원을 공급해주는 충전기처럼, 충전기를 통해서 전기가 공급되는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전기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부어주시는 새 힘이 공급되기 때문에 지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오뚜기 인형의 원리와 같습니다. 우리는 오뚜기 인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뚜기 인형은 어떻죠? 다른 인형과 달리 팔이 없습니다. 다리가 없습니다. 눈사람처럼 둥글둥글한 그 오뚜기 인형은요, 팔과 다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펄떡펄떡 일어납니다. 오뚜기 인형과 비슷하게 생긴 눈사람은요, 한번 넘어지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뚜기 인형은 앞으로 넘어뜨려도 뒤로 쓰러뜨려도 옆으로 밀어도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오뚜기의 중심에는 무게의 중심을 잡아주는 무게추가 있습니다. 쇠구슬이 있어, 쇠구슬이 있어서 손과 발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스스로 일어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이 쇠구슬처럼 사람에게 힘을 줍니다. 피곤치 않게 하시며 지치지 않게 하시며 말, 자신도 모르게 일어나게 해줍니다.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한 복을 주시고 지혜와 힘과 능력을 줍니다. 다윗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자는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환난이 없어서요? 고난과 고통이 없어서요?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고난과 고통이 몰려옵니다. 시련이 몰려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오뚜기 인형처럼 벌떡 일어나며 그 고난에 굴하지 않습니다. 그 시련에 굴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 그를 일어나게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가, 말씀이, 기도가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공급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첫 시작인 팔복의 으뜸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으로 목마르다라는 거예요. 이천이 년 한일, 한일 월드컵 당시 대한민국이 기적적으로 십육 강에 올랐을 때 히딩크 감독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무엇에 배고픈 거예요? 승리에 목마르다라는 거예요. 승리에 갈급하다라는 거예요. 승리에 배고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십육 강 진출한 것에 만족하고 행복해하고 환호성을 지를 때 그는 팔 강을 바라보고 있었고 사 강을 바라보며 준비하였습니다. 심령이 갈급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으로 갈급하고 배고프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뜨거운 여름에 한낮에 열심히 일하고 물을 찾는 것처럼 갈급한 것이며 삼 일 밤낮을 굶은 사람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배고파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갓 태어난 아기가 어머, 엄마 뱃속에 있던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분리돼, 분리되고 분리된 그 불안함을 엄마가 아빠가 끊임없이 안아주고 젖을 주고 엄마의 심장박동 소리를 듣게 해주는 것으로 위안을 얻으려고 하는 것처럼 끊임없이 끊임없이 울면서 보채는 것입니다. 엄마 나 불안해요. 아빠 나 아빠가 그리워요. 엄마 아빠의 품이 그리워요. 끊임없이 울며 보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를 성경은 복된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으로 목말라하고 하나님으로 배고파하기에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항상 즐거워하고 가까이 하기에 그는 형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것은 마치 야곱이 요셉에게 축복했던 것과 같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샘 곁에 있는 나무는 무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일 편 육 절 말씀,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자이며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는 자이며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편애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스스로가 받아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모하면서 마치 먹이를 더 달라고 졸라대고 울부짖는 새끼 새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갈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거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의인은 누구입니까? 착한 사람을 말합니까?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을 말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어, 믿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시편 이 편 일 편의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복 있는 사람, 의인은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는 자입니다. 어제 대심방 때문에 오전에 아이들에게 밥을 뭐 아점을 먹이고요. 아이들에게 아이들만 집에 두고 저희 부부는 심방을 나갔는데요. 나가기 전에 엄마 아빠는 심방 때문에 오후 한 세네 시 정도에 온다고 했더니, 이제 오후에 온다고 했더니 신나서 몇 시에 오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네 시에 온다고 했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왜 좋아할까요? <laughs> 말하지 않아도 알아. 어, 예, 광고송처럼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다 알죠. 핸드폰을 마음껏 할 수 있고 컴퓨터를 마음껏 할 수가 있고 마음껏 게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신나게 몇 시간 동안 컴퓨터와 핸드폰을 사용하고도 아쉬워합니다. <laughs> 다윗은요, 이렇게 아이들이 누구나 할 것 없이 좋아하는 그 게임을 좋아하는 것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였습니다. 즐거워하였고요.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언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갔는지 모르겠다라면서 즐거워합니다. 사람은 본래 먼지로 창조되었습니다. 하찮은 먼지 속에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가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중동의 그 뜨거운 태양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나무들에게 충분한 물이 공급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봄, 가을처럼 선선하다 해도 물이 공급되지 않으면 말라 죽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뜨거운 태양이라 해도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샘곁에 심긴 나무는 말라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푸르름을 자랑하고 무성해질 뿐입니다. 환난이, 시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였느냐 하나님 밖에 거하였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안에 거하면 아무리 큰 고난이 몰려온다 해도 내 신앙 성장의 밑거름이 될 뿐입니다. 나의 영적인 잎사귀를 더 무성하게 하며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해줄 뿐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주님을 우러러보고 있습니까? 앙망하고 있습니까? 사모하고 계십니까? 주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사랑하고 있습니까? 트로트 가수들보다 더 즐거워하고 계시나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가수 임영웅보다 더 좋아하시나요? 아멘이 안 나오시네요. <laughs> 그래도 임영웅은 포기할 수 없어요? 어, 또 뭐 누구죠? 어, 뚱뚱한 성악 출신 가수 김호영인가요? 네, 그 사람은 포기할 수 없나요? 네. 임영웅보다, 임영웅의 그 노래를 듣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을 더 즐거워해야 됩니다. 계속 아멘이 안 나오십니다. <laughs> 임영웅보다 하나님을 더 사모해야 됩니다. 네, 찔러 절받기가 아닌 줄 믿습니다. <laughs> 해바라기는요, 뜨거운 태양을 사모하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태양을 바라보며 태양을 향해서 그 고개가 돌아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주바라기가 될 때요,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얻으며 소생하게 되며 힘과 지혜와 능력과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주바라기가 되면요, 주님을 닮게 됩니다. 주님을 닮게 되면 나도 모르게 나의 삶을 통해서 생명이 나오고 복이 나오게 됩니다. 왜요? 우리가 주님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닮아갈 때 나를 통해서 주님의 진리가 전파되고 주님의 길이 전달되고 생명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바라기가 되는 것은 온 우주가 간절히 바라고 모든 피조물들이 간절히 고대하는 바다라고 로마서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아멘. 아담이 죄를 저지르고 굴복할 때 아담이 통로가 되어서 이 땅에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흑암 가운데 거하는 자들에게, 사망의 그늘 가운데 거하는 자들에게 빛이 임하였습니다. 생명이 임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빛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저 하늘의 달이 태양의 빛을 반사하여 어둠 가운데 있는 그 태양과 태양을 등지고 있는 지구의 반대편에 태양의 빛을 반사하여 이 세상 그 어떤 빛보다 더 환하게 이 세상을 비추는 것처럼 우리도 흑암의 그늘에 있는 자들에게, 사망의 그늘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전달하는 반사체가 될 수 있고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떨 때요? 주님을 닮아갈 때, 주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바라기가 될 때 우리를 통해 이 땅의 썩어짐의 종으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되며 이 땅 가운데 생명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이 땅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기 전까지는 이 땅 가운데 죽음도 계속될 것이고 고난과 고통도 계속될 것이고 시련과 환난도 계속될 것입니다. 전쟁이 끊이지 아니할 것이며 사람이 사람을 대하여 반목하고 대립하며 싸움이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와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타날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것이 주바라기이고 주바라기가 될 때 우리는 이 땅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아들들의 영광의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나는 이 세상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변화시킬 수 없고 이 세상의 그 어떤 영향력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분의 통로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하여 놀라운 은혜를 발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무능합니다. 내 스스로는 겸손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겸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그 사람이 골백번 죽고 죽고 실패를 경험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자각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러지고 무너질 때, 하나님만 의지할 때, 온전히 하나님만 붙들게 될 때야 비로소 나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생명의 생명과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며 앙모하게 될 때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동자를 통해, 우리의 눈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 이 땅에 흘러넘치게 될 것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생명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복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빛이 되었고 소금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나아갈 길이 어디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통로가 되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달함으로 길을 알려주었고 빛을 전달하였고 생명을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진리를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렇게 아름다운 사명, 고귀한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는데 그 사명을 내팽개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며 앙망하는 주바라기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